안녕하세요, 준학입니다. 제가 이제 7년 전쯤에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취미로 주식을 이제 같이 했거든요. 뭐 사실 그렇게 막 열심히 하지도 않았어요. 그냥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핸드폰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해봤는데, 처음에는 막 몇만 원, 뭐 몇십만 원 이렇게 돈이 벌리다가 재작년에는 이제 1,000만 원, 작년에는 막 3천만 원 이렇게 수익 나더니 올해는 벌써 연봉을 막 뛰어넘어 버리네요, 수익이. 그래서 이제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제 해마다 수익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. 다만 이게 실력이 늘어서 수익이 늘었냐 뭐 이렇게 누가 물어본다면 글쎄요, 그건 잘 모르겠어요, 사실. 예나 지금이나 크게 달라진 바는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, 사실. 왜냐면 여전히 뭐 이게 모르는 거 투성이에요, 진짜. 아직도. 아마 올해 장이 아마 좋아서 수익이 뭐 크게 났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미장 국장 할 것 없이 지금 현재 상황은 뭐 계속 불타잖아요. 불장이니까 그런 게 아닌가. 주식은 이제 실력도 있겠지만 운도 따라야 하거든요, 당연히. 그래도 어쨌든 계속해서 수익이 증가하고 있고, 그래도 뭐 7년 전과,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 완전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할 때 그때랑 지금이랑은 그래도 뭔가 좀 달라졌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조금씩 드니까, 그러니까 수익이 계속 그래도 늘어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대체 뭐가 달라진 건가 한번 되짚어 봤습니다. 한번 이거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자기와 한번 비교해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첫 번째로 이제 좀 달라진 점은 일단 예전보다는 더 큰 금액을 굴리고 있는 건 맞아요. 해마다 이제 굴리는 금액이 더 커지고 있는 것도 맞고요. 그래서 뭐 수익이 당연히 또 늘어난 건가 뭐 싶기도 해요. 그런데 더 큰 금액을 굴리는 건 투자가의 숙명과도 같은 거거든요. 결국 더 크게 굴려야지 이제 크게 먹는 게 진리지만, 또 한편으로는 크게 굴리다가 또 크게 쳐맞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심적인 부담도 큰 게 사실입니다. 다만 예전에 비해서 더 크게 굴릴 수 있게 된 점, 그것만 놓고 본다면 이제 성장을 좀 했다고도 볼 수도 있겠어요. 또 한 가지 다른 점은 이제 마음가짐인데, 예전보다 심적으로는 좀 더 편안하게 되긴 했어요. 주식은, 주식뿐 아니고 이제 모든 투자 게임이 다 마찬가지죠. 심리 게임이거든요, 결국. 이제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심리적인 안정이 굉장히 중요한데, 이 부분에서 이제 많은 주식 투자의 어떤 경험이 좀 쌓이면서 예전보다 좀 더 단단해졌습니다.
7년이라는 시간 동안 주식시장에서 여러 가지 그래도 제가 뭐 겪어봤을 거잖아요. 근데 그러면서 이제 심적인 여유가 좀 생기기도 했고, 그 다음에 돈도 어느 정도 좀 쌓이기도 했고, 뭐 몇십만 원 처음에 할 때 몇백만 원 이렇게 손해가 난 적도 있었거든요. 물론 많이는 없지만 그렇게 나면 막 약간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그랬던 뭐 과거도 있었으니까요. 근데 그런 거를 다 지나고 지금은 한층 더 분명히 여유가 좀 생긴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.
터진하는데
또 작년부터는 이제 거의 손해가 안 나는 수준으로 이렇게 되더라고요.
터진하는데
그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물론 저는 이제 주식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손해가 안 나게끔 조금 안정적으로 하긴 했었어요. 거의 이제 손해가 잘 많이 나진 않았지만 그래도 손해 난 적이 몇 번 있거든요. 그런데 작년부터는 이제 손해가 거의 안 나고 있습니다.
와,
올해 투자한 거는 그냥 100% 수익으로 다 끝냈어요. 물론 뭐 장이 좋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보는도 아마 조금은 달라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입질이 30 정도 30 정도 되는 것 같아.
또 관심 종목의 수도 좀 달라졌어요. 예전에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저는 원래 국장의 대형주 위주로 단타 매매를 했었어요. 국장에서 대략 한 100개에서 200개 정도 그걸 단타 매매로 대표적으로 SK 하이닉스 같은 거 그런 거 많이 했었죠. 근데 요즘에는 뭐 각종 ETF들이 되게 많고, 그 다음에 레버리지 상품들도 좀 보고 할 때도 있고, 또 미국채나 배당주 같은 이렇게 좀 다양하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매매도 당연히 하기도 하고요. 보는 종목 자체가 좀 많아졌기 때문에 시장 전 자체를 이제 좀 더 크게 넓게 이렇게 보는 습관도 좀 생겼어요. 또 한 가지 이제 생각의 변화가 좀 하나 있는 게 그 리스크를 안고 가야 된다 그런 생각을 제가 이제 하거든요. 그 예전에는 단타 매매만 했기 때문에 리스크를 안고 간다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했어요. 근데 예전에 한번 제가 올린 주식 영상에 누군가 댓글을 달아주셨던데 그 risk taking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그 댓글을 보고 사실 저도 그 시기에 비슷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좀 공감이 많이 되더라고요. 왜냐면 내가 감내할 수 있는 손해는 안고 가야 된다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. 특히 장기 투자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단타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, 저는. 사실 이런 여러 가지 심적인 여유가 좀 커진 게 또 투자 수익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? 좀 더 우위에 설 수 있는 힘이 되지 않았을까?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배스 낚시가 이렇게 쉽습니다.
사실 쉽게 연봉을 뛰어넘는 수익이 막 발생하니까 좀 어벙벙하긴 합니다. 근데 이게 신기루에 불과하다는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. 왜냐하면 이게 주식이라는 게 결국에는 운이 따라야 되는데 그 운을 자기 걸로 만드는 그런 상황 속에 자기가 속해 있어야 한다고 또 생각하거든요.
예를 들어 뭐 저 같은 경우는 올해 뭐 수익이 좀 크게 났지만 그래도 아직 여전히 부족한 게 너무 많고 모르는 것도 너무 많아요. 아직도. 그 투자라는 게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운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, 초보자가 뭐 쉽게 생각해서 그러니까 낚시로 비유를 하자면 초보자가 좋은 포인트에 가서 낚시했구나 뭐 그렇게 그냥 생각을 합니다.
했을 때 이 싹 빼고 들어가거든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올해는 연봉을 뛰어넘는 수준의 수익이 나니까 이제 과연 한편으로 이제 근로소득이라는 게 진짜 좀 무슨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이 막 한편으로 들기도 해요. 진짜 그 정도로 좀 허무하긴 해요, 뭔가.
낚시 같은 거 없죠. 액션 같은
왜냐하면 내가 한 땀 한 땀 1년 동안 열심히 일한 것보다 가끔 그냥 쉬는 시간에 담배 한 대 피면서 핸드폰으로 클릭 몇 번 한 게 이렇게 크게 수익이 될 줄을 뭐 누가 알았겠어요. 근로소득이 다 무슨 소용이냐 뭐 이런 생각도 한 번씩 들기도 해요. 물론 이런 세계가 있다는 거 알고는 있었지만 막상 이제 경험하고 보니까 이제 돈이란 게 좀 허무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약간 그렇네요. 물론 이제 이렇게 번 돈도 돈이고 땀 흘려서 번 돈도 다 돈이긴 한데 똑같은. 하지만 이 투자 세계에서 사용하는 이 돈은 사이버머니 같은 느낌이라 이제 게임으로 치면 스타크래프트의 어떤 미네랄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긴 합니다. 제가 뭐 낚싯대 살 때 쓰는 그런 돈하고도 달라요, 느낌이. 그래서 생활에는 아무 변화가 없어요. 이 사이버머니 같은 경우는 어차피 판돈이기 때문에 언젠간 더 다 날아갈지 모르는 그런 돈에 불과하기 때문에 뭐 더 크게 판을 키우는 데는 뭐 도움이 될지 몰라도 결국에는 뭐 날릴 수도 있는 거고 다 잃을 수도 있는 거고 사실 아무것도 아닌 거죠. 뭐 아무 소용이 없다, 결국 지금 당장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계속해서 이제 레벨업 시키고 판을 키우고 싶다는 생각은 당연히 드는데 낚시로 치자면 제가 한 20년 정도 낚시해 보니까 진짜 더 이상 모르는 게 한 톨도 없어질 정도가 되더라고요. 근데 주식은 진짜 얼마나 걸릴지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지치지 않고 계속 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될 수 있을까, 죽을 때까지. 예, 좀 열심히 한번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. 그냥. 예, 이상입니다.